제발. 제발.
레오와 마오가 기도해드리고 있어요.
제발. 아, 잠깐만. 이거 왜 안 뜯겨?
기도 뜯어야겠다. 어! 뭐야? 누구야?
발키리, 발키리.
오, 야. 됐어, 됐어. 랜덤 손 떼도 돼, 이제. 나이츠니? 누구야? 어? 어디야?
에덴.
에덴이야?
준.
아, 깍땡. 게임 나왔으면 좋겠다. 그냥 내 개인적인 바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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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졌어.
스팜. 찢었다. 뭐야, 이거.
찢어졌어. 약간, 감이 좋죠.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나이츠야. 눈 맞았어. 아, 참. 야, 잘 나왔다.
오, 야, 진짜 잘 나왔네?
잘 나왔다.
내가 망하는 거 아니야?
까봐.
아씨. 일단 마티아나를 잡았고, 근데 여기서 언제 뜨면?
그럼 소리 질러야지.
아씨, 너가 찢은 이유가 있구나. 어, 나이츠인데?
어? 이렇게 중동이 나온다고?
나쁘지 않아. 아, 얼굴 패치가 이제 중요한 거임. 나 보지 않았어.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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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알았어.
아, 나도 같이 보자. 뭐야, 얘. 쓰레기. 어! 어! 야!
어! 이렇게 나온다고?
오늘 여기 마오가 흐른다. <laughs> 여기 고구마가 넘쳐 흐른다.
고구마가 넘쳐 흐른다.
아씨, 색깔을 봐버렸어. 파란색이야. 약간 사치미 같은 색이야.
오, 정답.
어. 야, 나 사치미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마오? 나쁘지 않아. 근데 나 여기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
괜히 열받네. 괜히, 괜히 언데드 이거 하나밖에 못 받았는데. <laughs> 확정 언데드밖에 못 받았죠?
마음이 아프네.
이거 어느 쪽으로 까야 안 보이냐?
어, 종이, 어, 이렇게 해야 안 보여. 과연?
내 거.
응.
<laughs> 내 거. 시무룩. 응, 내 거.
근데 어차피 여기 라인업에 언데드가 없는데 몰랑, 뭐랑 교환.
하나 샀어. A 하나 샀어.
아.
응? 응?
뭐야? 누구야?
누구야?
야!
소리만 안 지름, 지금.
야, 너 손 잡는 거 뭐야? 존나 웃겨.
자, 이게 A입니다.
네. 이런데 의무군 나오면?
그럼 개꿀이지?
생일이라고?
그럼 개꿀이지?
의무군 색깔이 아닌데?
아!
또 뭐 샀어?
없어, 이제.
아, 이거 끝이야?
응.
쇼 끝은 없는 거야. 지금 순간만 있는 거야. 난 주인공인 거야. 세상이라는 무대 위에 쇼 룰은 없는 거야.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난 알 수 있을 거야. 언제까지나. 내 주위를
오늘 내가 랜덤 안 할 줄 알았어.
어림도 없지.
아씨, 존나 안 까져. 뒤졌다.
그냥 찢는 게 나을 듯.
어, 큐비예요.
스티커 아니야? 급이야?
어.
나쁘지 않아.
원래. 아. 거의 지금 아도니스임. 어?
어?
유성대다.
아씨.
너 나랑 교환할 게 없지 않나요?
킹받아. 없어.
언데드 좀 뽑아봐, 언데드. 아, 네.
야, 어떻게 홍어리 두 개가 걸리냐? 어떻게 여덟 개를 샀는데 홍어리 두 개가 걸리냐고.
정말 그래. 리즈링이니까.
그래.
아, 아이씨. 아, 또 홍월. 이거.
이 하나 샀어.
아, 좋아요.
제발 언데드.
<laughs> 마을을 구하기 위한.
제발 언데드. 색깔이 언데드가 아닌 것 같다.
어, 야! 대박 사건. 또, 또 음성으로 좋아한다, 또. <laughs> 또, 또. 개웃겨.
야! 대박.
어, 그러면 이게 남은 게 B잖아.
A에 트릭스타 있었어?
그렇지 않아?
A였어?
어? 그런 거 같은데?
무슨 얘기야 이거?
붙었어. 야, 미쳤다.
야, 미쳤.
야, 너 오늘 돼.
야!
야, 너 오늘 돼. 미쳤다.
존나 되는 날.
야, 너 오늘 돼.
미쳤다. 찢었다.
여기 랜덤 털 거 있으면 빨리 털어야 돼.
찢었다, 찢었다. 찢었다, 찢었어. 어떻게 이러, 이러지?
와.
야, 이제 이거 트릭스타랑 유성대 나오면 돼. 알칼도 나쁘지 않고.
언데드 줘, 언데드. 어, 그럼 유성대랑 바꿔볼게.
아이, 더럽게 안 뜯기네, 진짜. 해, 다 해냈어.
해냈어. 해냈다. 해냈어. 해냈어.
어. 물론 중복이 나왔지만 괜찮아.
야, 나이스 좋아. 좋아.
해냈다, 해냈어.
말랑이 그래. 이거랑 교환할 거 있나요?
네.
교환.
돌아! 이러고 있어.
개웃기네. 이거부터 까볼게. 이거 하나니까. 어, 너 왜 자빠지니? 불안하게? 아들 왜 불안감 조성하지? 아, 불안감은 현실이 되었고. 아가씨. 아가씨. 어, 어디가 종이야? 여기다. 아, 이게 두 개.
와우.
어?
어? 언데드 색깔인데?
너 어떡해? 떨려! 아도니스. 좋아, 좋아.
그래도 언데드 뽑았다. A만 세 개 산 거야?
좋아, 좋아. 어. B? 내가 손댈 일 없지.
아, 하긴, 그지.
<laughs>
근데 나올만한데, 이제?
뭐지?
왜냐면 이렇게 털었잖아, 내가. A를.
아, 색깔이.
아.
조용. 조용.
아, 노란색?
트릭스타야?
아씨. 아가씨.
아.
그래요. 그랬습니다. 끝입니다.
근데 오늘 홍월데이입니다. 히로.
가자. 가자.
제발 히로. 아니, 나 다른 거 나와도 돼. 히로만 나왔으면 좋겠어.
가자. 이랬는데 테두리가.
나 색깔 못 봤다.
아, 난 보여. 야, 왜 여기다 놔! 내 거 같잖아.
왜?
내 거 같잖아.
가져. 가져. 아. 내가 말했잖아. 문 닫은 것 같다고.
아씨, 존나 웃겨.
눈에 풀라도. 스바루? 마요이? 히로 없을 것 같아, 여기.
승선 드라이브. 주님, 주님 곁으로. 아, 어. 찍고 있나요?
에.
아, 제발. 제발.
언제야 내가 색깔 봤어.
아, 아, 진심?
스포일러.
아, 그러네. 언데드 색깔이네. 소양 짠! 아! 가올, 가올. 좋아요. 좋아, 좋아.
히로 나오면 바꿔줘!
뭐라?
바꿀 게 없어, 근데.
히로 나와도 님이 갖고 있는 거 다, 다 너픽인데?
에 맞아.
어? 파란색?
히로?
의무! 의무! 의무!
망연자실한 카메라 워킹.
맞아, last one이야, 이거.
마요이 한 표.
아, 마요 에반데?
마요이 한 표.
아, 코가 나와주라, 제발.
아니, 마요이다.
아니야.
어? 어? 과연, 제발.
아씨. 스바루예요. 저기요.
바꿀.